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식 물을 타는 타이밍에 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금요일이었죠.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기는 한데요. 약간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되어서 이렇게 별도 컨텐츠로 말씀을 드려봅니다. 최근 1년 사이에 종합지수가 20%가 넘게 하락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대부분의 종목들이 큰 하락이 나왔고 특히나 일부 탄탄한 대형 종목들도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보유하셨다면 물을 타고 싶다 생각이 들 텐데요. 이런 생각이 들면 저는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매수 방법부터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할 텐데요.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주식 격언 중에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결국은 적당히 사고 적당히 파는 게 중요하다. 즉 욕심을 버리고 매매를 해야 한다를 강조하는 격언이라고 봅니다. 저는 성격이 급한 편이라서 제가 어떤 종목을 살 때 이 정도 가격대면 이제 무릎이겠구나 생각을 했지만 돌이켜보면 그 가격은 배 정도였다는 것을 느낄 때가 많았는데요. 그래서 저는 보통 4번 정도 분할해서 매수를 하는 습관을 기르고 있습니다. 무릎에 위치한 가격에서 매수를 하지 못하니까 결국은 배에서 먼저 사고 무릎에서도 사고 발에서도 사면서 강제로 무릎을 만드는 방법으로 종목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어떤 종목을 총 얼마나 매수할지를 먼저 정합니다. 예를 들어 삼성전자를 100주 사야겠다 생각을 했으면요. 일단 20주만 먼저 삽니다. 그리고 매수 가격에서 5% 하락하면 또 20주를 사고요. 거기서 추가로 5%가 떨어지면 또 20주를 삽니다. 그럼 지금 처음 산 가격보다는 10%가 하락한 상황인데요. 그래도 나는 40주를 추가로 살 돈을 남겨두었으니까 주가가 조금 더 하락하더라도 마음이 든든하죠. 그리고 거기서 주가가 올라간다면 매수는 스탑인데요. 만약 주가가 더 내려가서 2차 매수 가격보다 5% 더 하락했다. 그럼 남은 마지막 수량 40주를 한 번에 삽니다. 이런 방법으로 4번 나누어서 사는데요. 중요한 포인트가 내릴 때만 사고 올라갈 때는 사지 않는다. 즉 불타기를 하지 않는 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불타기만 하지 않아도 이미 욕심을 내려놓고 투자를 하시는 것이니까요. 투자 승률이 50% 정도는 올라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 시작해 볼 텐데요. 이렇게 잘 분할해서 매수를 했는데 그래도 주가가 하락할 수가 있죠. 이때부터 고민이 생깁니다. 나는 이 종목 총 100주를 매수를 할 것이라고 계획을 하고 이렇게 100주를 멋지게 샀는데 주가가 더 하락한다면 물을 좀 타야 되나 고민이 생기는데요. 투자에 정답이 없지만 저의 경험상 말씀을 드리면 이때 물을 타면 손해가 더 커질 확률이 높습니다. 내가 바닥이라고 생각해서 물을 탔는데 물을 탔던 가격보다 주가가 더 하락해서 손실 규모가 늘어나는 것이죠.
그럼 어차피 물을 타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이 방송은 왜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요. 제가 물을 타지 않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물을 타야겠다 마음 먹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또는 어차피 이 종목은 매달 꾸준히 모아가는 종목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적금 넣듯이 물을 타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래서 물을 꼭 타야겠다면 저는 계좌를 분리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에는 삼성증권에서 주식을 매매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물을 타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그때는 KB증권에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보통 우리가 물을 탈 때 내가 보유한 주식수보다 적은 수량으로 물을 타게 됩니다. 그래서 평단가가 10만원이었던 종목을 제가 주가가 7만원일 때 물을 타봐야 평단가가 많이 내려와도 9만원 정도까지 내릴 수 있는데요. 그런데 나는 7만원에서 물을 탔는데 그 종목이 주가가 상승해서 8만원이 된 겁니다. 그럼 내가 물탄 가격보다 만원 올랐는데 평단가보다는 또 만원 아래죠. 그래서 8만원까지 주가가 올라왔지만 나는 그 종목 매도를 하지 못하죠. 그때 매도하면 손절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계좌를 나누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요. 다른 계좌에서 샀다면 벌써 주당 만원씩 수익이 나왔잖아요. 그럼 그 계좌는 매도를 하는 겁니다. 물론 내가 삼성증권에서 가지고 있는 수량은 여전히 마이너스이지만 그래도 나는 KB증권에서 매도를 하고 수익을 냈으니까 기분이 좋죠. 그리고 그 돈으로 다른 종목 사지 말고 가지고 있다가 만약에 주가가 더 올라가지 않고 또 내가 물탄 가격으로 내려오잖아요. 그럼 그때 또 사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KB증권에서는 소량으로 샀다 팔았다 하시면서 삼성증권에 있는 주식은 그냥 동결시켜 놓고 있는 것이죠. 언젠가는 평단가 이상으로 주가가 오를 것을 기다리시면서요. 이렇게 small success를 경험하면서 투자를 하면 훨씬 버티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고 물을 탔는데 주가가 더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탄 계좌도 손실이 나올 수 있거든요. 하지만 그 계좌의 평단가는 삼성증권 평단가보다 훨씬 아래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만 반등을 해줘도 삼성증권 계좌보다 훨씬 빨리 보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물을 탄다면 계좌를 분리를 해라고 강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물을 타는 시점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매매를 잘하는 그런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저는 일단 차트를 주봉으로만 봅니다. 일봉은 저의 투자 성향과 맞지 않아서 주봉으로 매매를 하는데요.
화면 보시는 차트처럼 내가 보유하던 종목이 주가가 하락했다가 반등이 나옵니다. 이때가 첫 번째 바닥이겠죠. 반등이 나오니까 사고 싶지만 이때 잘 참아야 됩니다. 그리고 반등이 많이 나와서 나의 평단가보다 넘어가고 수익이 나온다면 자연스럽게 종목을 정리하면 되는 것인데요. 하지만 반등이 나오다가 꺾이고 다시 바닥을 확인하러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타이밍을 잘 살펴야 되는데요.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오다가 첫 번째 바닥 근처 혹은 조금 더 아래에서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옵니다. 그럼 일단 주목을 하고요. 주봉상으로 그 다음 주에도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주봉상 마지막 매매일인 금요일까지 양봉이 크게 훼손되지 않았다. 그럼 그때 금요일 장 막판에 삽니다. 그래서 두 번 연속 장대 양봉이 나온다면 두 번째 주 금요일 오후에 매수를 하는데요. 그럼 또 다른 종목 볼까요? 삼양옵틱스라는 종목인데요. 비슷합니다. 첫 번째 바닥이 나오고 두 번째 바닥에서 장대 양봉이 두 번 연속 나오죠. 그럼 두 번째 양봉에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물론 윗꼬리가 없으면 더 좋지만 양봉 길이가 길다면 윗꼬리가 조금 있어도 삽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이렇게 대응을 했다면 성공적으로 매수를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주가가 내 생각대로만 움직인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화면의 종목은 첫 번째 바닥이 나왔고 두 번째 바닥도 나오죠. 그리고 어느 정도 긴 양봉이 두 개 떠서 두 번째 양봉에서 매수를 합니다만 그 이후에 또 바닥으로 주가는 돌진을 하는데요. 이렇게 생각대로만 투자가 되지 않지만 중요한 부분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두 번째 바닥에서 산 평단가는 낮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바닥에서 성공적으로 매수를 하지는 못했지만 결국 조금 버티다 보면 멋진 가격에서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물을 탈 때는 이런 방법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투자가 참 어려운 시기이고 또 괴로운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인간지사가 새옹지마라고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좋은 시기를 잘 넘겨야 또 좋은 시절이 오니깐요. 슬기롭게 투자 이어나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